조경학과나 도시공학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학교 그 화단에서 묘목 파가지고 물 주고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사정관 이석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사정관 조경연입니다.
예, 오늘은 어, 학생부종합전형 서류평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많은 분들이 서류평가 시 학생부에서 주로 어떤 부분을 보는가, 그리고 또 서류평가의 기준이 무엇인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 여쭤보세요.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실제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평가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죠. 서류 평가와 관련해서 좀 자주 들어왔던 질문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그러니까 최종 합격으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이다 보니까 궁금해하시는 분, 궁금해하는 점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주제별로 나눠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성적이랑 관련된 건데요. 성적이 상승세인데 아니면 성적이 하락세인데 이게 평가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 일, 일, 일인 학생이 있고 삼, 이, 일인 학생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일, 이, 삼 인 학생이 있어요.
등급이요?
그냥, 그냥, 그러니까 물론 이건 되게 단순하게 말씀드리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평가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거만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어떤 학생이 제일 나을까요?
네.
공부를 제일 잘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
일일일 아니에요? 진짜 잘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물론 뭐 이렇게 상승세가 하락세보다는 낫겠죠. 이 학년에 삼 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성적을 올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감안해서 평가를 해주겠다는 거지, 뭐 이렇게 상승세면은 플러스 몇 점, 뭐 하락세면 마이너스 몇 점, 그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신이 낮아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신데, 저희가 평가를 할 때 단순 등급만 보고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예, 보시는 거에는, 그러니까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원점수, 평균, 표준 편차, 게다가 아까 말씀하신 수강자 수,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학생이 배운 교육 과정과 그 다음에 그 교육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감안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저희가 뭐 단순히 등급만 보고 얘가 일 등급이니까 우수하고 이 등급이니까 별로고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말 그대로 종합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일 등급이면 몇 점, 이 등급이면 몇 점, 삼 등급이면 몇 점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수치적으로 정량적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과 성적 혹은 성취도라고 표현을 할게요. 교과 성취도를 평가할 때 당연히 저희가 일반적 그냥 나타난 성적만 가지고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성적 교과 학습 발달 상황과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은요, 그냥 적힌 게 아니고요. 한 선생님 한 분이 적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 선생님께서 분명히 이 교과를 어떻게 운영해야겠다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그 학생들이 본인의 관심사를 드러냈다든지 아니면 교과의 특정 내용을 충실하게 공부를 했다든지 그런 것들이 어, 종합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평가 기록이기 때문에 한 분이 아니고 여러 선생님이 같이 해주셨기 때문에 바로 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중요하게 저희가 같이 본다, 보고 평가를 하고 있으니까요. 단순히 내신이 다 무조건 높다고 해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아닌 세특과 교과 성적의 조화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질문이랑도 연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다음번 질문이 뭐죠?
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교과 성적은 어떻게 평가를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예.
어, 비슷한, 예, 비슷한 질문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하나요, 저희가?
모든 학년에 대해서 어떤 과목을 들었는지 교육과정 편성표랑 비교를 하고, 그리고 그 각각의 교과에서 어, 몇 명이 들었는지, 내가 무슨 과목을 들었는지 등등을 정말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요. 국어 과목을 많이 들어야 잘한다, 이게 아니라 중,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요구되는 그런 충실한 과정을 거쳐서 본인의 진로에 대한 관심사를 드러냈으며, 혹은 교과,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의 성취도가 충분한지 그런 거를 같이 평가하니까 교과 성적을 학년별로 뭐 나눠서 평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학생부 교과 전형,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죠.
네.
그것처럼 어, 일괄적으로 뭐 국영수사나 국영수가 칠십 퍼센트 반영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또 마찬가지로 좀, 좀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렇게 몇 퍼센트, 교과 몇 퍼센트예요? 비교과 몇 퍼센트예요? 뭐 이런 거 여쭤보시는 분도 계시고, 네.
아, 그런 질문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 왜 주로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시립대식으로 하면 저희, 저희가 몇 점 나와요? 네.
시립대식, 맞아. 시립대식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사실 그 산출식은 어디까지나 학생부 교과 전형에만, 아니면 논술 전형으로 이렇게 정량 평가를 하는 전형에서만 사용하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그런 산출식이 없다, 없다는 걸 꼭 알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록 위주로 평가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종합적으로 평가를 할 때 진로 선택 과목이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진로 선택 과목이 B나 C를 맞으면 불합격하나요?
네네. 아, 그렇지는 않죠. <laughs> 아, 물론 뭐 이렇게 B나 C보다는 A를 받으면 뭐 당연히 좋겠죠. 예, 근데 그러니까 너는 B니까 떨어진다, 아니면 너는 C니까 아니야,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지는 않아요. 네.
다른 과목은 전부 우수한 성취도와 뭐 교과 세특, 자기소개서 다 잘 썼는데 하필 경제수학만 C를 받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학생은 오케이, 무조건 어, 불합격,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저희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으니까 충분히 이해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네, 좀 보충해서 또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보- 학생부 종합전형이란 뭐 하나를 잘한다고 해서 합격하는 전형도 아니고 뭐 하나를 못한다고 해서 떨어지는 전형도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보는 전형이고, 그 다음에 이런 아까도 계속 기록 중심으로 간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 학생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그 과목에서 어떤 것을 배우고 그래서 어떤 성취를 얻었는가, 그런 거를 저희가 중요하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지금까지 그 학생부 교과 성적 관련해서 답변을 들어 해드렸는데요. 그러면 교과 성적 말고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게 있죠. 인재상.
네, 인재상 많이 물어보죠.
네, 그래서 인재상 관련해서 서울시립대는 전공 적합성과 계열 적합성 중 어떤 것을 주로 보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저희가 어떤 걸 더 많이 보죠?
저는 요, 요 질문에 답하기 전에 좀 더 궁금한 게요. 전공 적합성이랑 계열 적합성이 어떻게 다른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왜 이런, 이런 질문을 드렸냐면요. 혹시나 이제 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용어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전공 적합성이란 그 전공을 하기 위해 뭐 적합하다. 그러니까 저희로, 저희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역량으로 치자면 잠재 역량에 가까운 거를 저희가 전공 적합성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근데 계열 적합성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저희가 하는 말은 아니죠. 학생들이 혹은 이제 수험생들이 주로 하는 말인 것 같은데, 어, 나는 인문 계열이다, 자연 계열이다, 혹은 아니면 어, 공학 계열이다. 좀 이런 식으로 어떤 상경 계열, 인문 계열 이런 식으로 나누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다시 말해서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사실 가장 유명한 것이 모집 단위별 인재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모집 단위별 인재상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러면 서울시립대는 당연히 전공적 합성을 더 어, 어떻게 보면 강하게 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런 의미의 전공 적합성이라면 계열 적합성과 그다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 이유는 공학 계열 학부과들이 써있는 표현들을 한번 쭉 읽어보고 공통점을 찾아보시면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 어떤 공학 계열 학과도요, 과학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학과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모든 공학 계열 학과들에서요, 재밌는 게 창의성, 창의력 혹은 어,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그것도 아니면 어, 뭐 어떤 하여간 창의랑 관련된 표현을 되게 많이 잠재 역량에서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이 말인즉슨 공학을 하기 위해서 창의력이 반드시 요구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다시 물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창의력이 뭐야?
창의력이 뭔데? 왜 이렇게 뭐길래 강조를 해? 보통 이제 사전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없던 거에서 뭔가 기존에 하지 못했던 걸 새로 발견하는 능력, 다른, 흔히, 흔히 말하는 다르게 보는 능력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공학이 결국 뭐냐면 여러 가지 이제 과학 이론들을 사람들의 삶에 적용시키는 학문이거든요. 편리하게, 거칠게 정의하자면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자면 당연히 기존의 것에서 불편함이나 문제점을 찾아내서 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더 좋은 방식으로 개량을 해야 된다라고 할 때 기존과 다르게 생각하거나 기존에 생각하지 못했던 걸 다른 것들을 조합해서 생각해내야, 생각해내야 하니까 창의력이 요구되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서울시립대가 제공하고 있는 모집단위별 인재상에서의 어, 전공 적합성은 계열 적합성과 사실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오히려 그 계열 적합성을 조금 더 학과에 맞게 세분화시켜서 가이드를 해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음, 뭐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 서울시립대 학교의 인재상은 무엇인가요? 요런 질문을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음. 보통 이렇게 뭐 학교별 인재상이나 아니면 이렇게 계열별 인재상이라고 하죠. 아마 그렇기 때문에 계열적 합성이라는 얘기를 하는 걸 거예요.
네.
근데 그러니까 뭐 인문계열, 저 인문계열 인재상, 자연계열 인재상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특별히도, 특별하게도 과별로 전부 다 인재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그 모집단위별 인재상 자체가 그 과의 전공적 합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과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런 사람을 뽑을 거야 라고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드린 거거든요. 일종의 말하자면 모든 과가 다, 다 그러니까 이, 이 기준으로 되어 있어요. 예, 첫 번째 문장이 학업 역량, 두 번째 문장이 잠재 역량, 세 번째 역량이 사회 역량에 관련된 이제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모든 제, 대부분의 공학도는 다 수학과 과학 쪽에 대해서 성취에 대해서 성취를 요구할 것이고요. 그러면 또 잠재 역량에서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공학, 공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창의성 이런 거를 요구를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인재상을 보시고 내가 가려는 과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나한테 어떤 걸 요구하고 있는지를 보신다면 지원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어필하시는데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 모집단위별 인재상은 서류평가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여기 이석준 선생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
모집단별 인재상은요, 서류평가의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 그리고 다시 말해 모든 것입니다. 오죽하면요, 제가 이런 표현 가끔 써요. 저는 슬램덩크에서 이 말을 처음 들었어요. 리바운드를 지배하는 자가 코트를 지배한다. 아, 멋있지 않나요? 그럼 맞아요.
멋진 말입니다. 네.
그 다시 말해서 서울시립대학교에서 모집 단위별 인재상이 학생부 종합전형이 얼마나 중요하냐? 예, 모집 단위별 인재상을 지배해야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부 전형, 종합전형을 지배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요. 수상 관련 질문입니다. 이제 한 학기당, 한 학기당 하나의 수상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수상을 선택해야 할지 혹은 수상이 특정 학기에 없는데 이거 괜찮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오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요새 되게 부쩍 많이 받고 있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모범상이랑 뭐 학업, 학업 우수상이 있는데 어떤 거를 올려야 될까요? 라든지 이런 걸 많이 여쭤보시는데, 근데 약간 진로랑 비슷한 얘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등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에 있는 조경학과나 도시공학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학교, 학교 그 화단에서 묘목 파가지고 물 주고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할 수, 아니, 전정, 전정가위를 사가다가 묘목을 막 이렇게 예쁘게 한다든지 아닌가?
조, 조경학과 교수님들이 들으면 바로 뛰어오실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참, 어떤 대회에서 수상을 했느냐 보다는 그 대회에서 무엇을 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리자면 수상 경력 자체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활동 자체가 학생의 우수함이나 아니면 학생의 능력을 그대로 담보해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저희가 모집단위 인재상을 얘기했는데요. 그 모집단위 인재상이 요구하는 바가 있잖아요. 뭐 수학이면 수학, 아까 얘기했던 과학이면 과학, 뭐 창의성이면 창의성. 내가 이 수상 경력 가지고 결국 그래서 내가 창의성이 우수한 사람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 내가 수학을 잘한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 내가 뭐 감수, 뭐 인문학적인 감수성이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건가? 그런 거를 생각하시고 그걸로 우리한테 무엇을 얘기해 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판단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어, 마지막 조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선생님 먼저 좀 하실까요?
예, 그러니까 서류 평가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번 듣는 얘기가 뭐 이렇게 뭐 하면 감점되나요? 아니면 뭐 이렇게 뭐 하면 불리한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 저희는 정성 종합평가를 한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면 뭐 무슨 동아리를 하면 몇 점, 뭐 수상 실적이 뭐, 뭐 교과 관련, 교과 관련이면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거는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냥 있는 서류를 주시면 저희가 그걸 보고 학생의 숨어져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를 저희가 잘 판단하고 평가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종종 요런 질문을 받아요.
어, 저희가 사실은 평가 결과를 그리고 전형 결과에 대해서 되게 대학 어디가라든지 서울시립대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세하게 공개를 하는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그걸 보시고 나서 이제 질문을 하시는 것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무슨 학과가 어떤 학과보다 어, 전체 등록자 평균이 낮으니까 실제로 제가 가고 싶은 학과는 다른 학과지만 조금 더 상대적으로 어, 점수가 낮아 보이는 그 학과에 지원을 하면 어, 좀 더 유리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음, 그런데 이게 정시라던가 혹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다른 전형들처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전형들이라면 뭐 경쟁률 등등이 좀 의미 있게 활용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성평가, 종합평가를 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내신 성적 혹은 등급만 가지고 그게 조금 낮아 보인다고 해서 그 과를 지원하는 경우 오히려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커다란 의미의 전공적합성, 모집 단위별 인재상과 맞지 않게 되는, 그래서 사실은 불합격할 확률이 훨씬 올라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어, 스스로 해온 스스로의 삼 년 혹은 이 점 오 년간의 결과를 믿으시고 어, 소신껏 지원을 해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평가하여 공정하고 투명한 결과를 어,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교가 어디냐 보다는요, 그 학생들이 아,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과목을 듣고 그 다음에 그 과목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이런 거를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가끔 뭐 이렇게 일반고인데 지원해도 되나요? 내지는 뭐 특목고면은 좀 더 유리한 게 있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놓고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정성평가한다는 것, 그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이제 슬슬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예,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들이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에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저희 다음번에는 면접, 이제 서류평가를 했으니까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면접평가 준비 방법과 그 다음에 또 학과 정보에 대해서도 예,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만나요.